제가 여기는 그 지난 봄 시즌에 제가 자주 왔던 곳입니다. 여기 한 4개월 만에 와보니까 풀도 많이 자랐고요. 여기 지금 그 논에, 양쪽 논에 지금 농사도 그 여름에 그 뜨거웠던 그 열기를 다 머금고 잘 자라났습니다. 하나도 지금 이렇게 보니까 손상이 된 게 없고, 여기 지금 아까 제가 아침에 와 보니까 낚시하는 흔적이 뜨문뜨문 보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제가 일부러 안 치웠는데, 여기 아까 여기 보면 합사줄 여기 있습니다. 예, 있죠. 합사줄 있죠. 합사줄이 있고, 이 정도는 크게 문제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실수로 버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저기 있네. 카스 캔 맥주 통 하나 있습니다. 카스 캔 맥주 통. 보시면 여기 있네. 잘 목구멍으로 잘 쳐 드시고, 예? 잘 쳐 드시고 휙 집어 던졌겠죠. 예, 이렇게. 자, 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예, 여러분, 제발 버리지 마십시오. 여러분, 제가 이제야 말씀드리지만 충주호 그 노지 포인트 중에 양평리 포인트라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몇 번 올라가고 수많은 낚시인들이 들락거렸는데, 결국은 그 일대의 땅을 가지신 분이 수자원공사하고 얘기가 돼서 말뚝을 박았답니다. 진입로를. 저는 가보지는 않았어요. 전화를 이제 한번 드려볼까 했었는데 이미 그때 제가 마지막 낚시하고 나올 때 한 300g 되는 장어를 한 마리 드리면서 이제 통화를 했는데 이제 막겠다고 그랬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잘 됐죠 뭐. 예, 그렇게 무분별하게 낚시하는 놈들 때문에, 예, 그런 곳은, 예, 막을 수 있으면 막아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아침에 도착을 해서 이 낚싯대를 다 펴고 일단은 6대를 여기 우측에 4대, 그 다음에 좌측에 요 중앙 2대 이렇게 해서 제가 채비를 보내놨는데, 일단은 채비를 걷어 보겠습니다. 한 대씩. 없네. 없어, 없어. 자, 그러면은, 자, 일단 <laughs> 6대 중에 4대를 걷어봤는데요. 제가 그 지렁이를 그 2마리씩, 작은 놈 한 요만한 사이즈를 가지고 2마리씩 이렇게 했었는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낮에 잡어가 아직까지는 건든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화 몸통 통깨기 한 거를 제가 5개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그 중화 몸통을 먼저 지금 5대에다가 저는 지금 5개니까 5번, 10번, 15번에 하나씩 넣고, 그 다음에 19, 20번을 2개 넣으면 딱 5개죠. 그래서 5, 10, 15, 19, 20 이렇게 5개를 준비를 해서 지금 중화 몸통을 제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RC보트를 이용해서 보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여기 또 4개월 만에 왔으니까 재미난 낚시 한번 혼자 해보겠습니다. 예. 저 빨간 게 초승달, 초승달. 어이, 저 좌측에 왜 조명이 빠졌냐?
야, 조명 켜러 간 사이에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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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야, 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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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잖아. 3번. 3번, 3번. 야, 조명이 왜 안 들어와? 안 때려. 봐, 3번 있잖아. 3번 있네. 아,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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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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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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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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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우와. 힘 좀 쓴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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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야, 그 조명 안 들어와서 보러 온 사이에. 야, 온다. 우와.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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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우와. 떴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뭐야? 보자. 아, 당기는 건 장어인데? 뭐야? 박 선생이잖아. <laughs> 박 선생. 박 선생. 빠가, 빠가, 빠가 한다. 야, 박 선생, 야, 이씨. 야, 니. 알았어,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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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박 선생. 야, 이씨. 하, 이 박 선생, 이씨.
여러분, 박선생 결과. 아, 박선생 씨. 네, 아닌데? 아니. 140m. 보여드려야 돼요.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끼웁니다. 이렇게. 이 입질을 빨리 받기 위해서. 죽이죠? 네. 이렇게 끼웁니다. 이렇게. 갑니다. 14, 16번. 어? 20번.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14번, 16번 미는 사이에, 여러분 저 보셨겠지만, 14번, 16번 미는 사이에, 저 20번, 그 대하 몸통, 아니, 그 중화 몸통 들어간 거거든요. 저 20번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놀래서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오늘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에 제가 사고 한번 쳐야겠네요. 그죠? 사고를 한번 쳐야 돼요. 왜냐면은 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에 제가 단 한 번도 장어 입질을 받은 적이 없었어요. 원인은 뭐냐? 바닥에 이제 그 여름 내내 그 폭염이나 이 더위가 워낙에 강하다 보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수심이 얕다 보니까 깊어봐야 5m니까 이 얕은 수심층에서 워낙에 이 달궈진 이 바닥 수온층으로 인해서 각종 박테리아나 뭐 이런 미생물들이 막 떠오르고, 또 아니면 그 뻘이 막 뒤집히고 막 이렇게 썩은 냄새가 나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먹이 활동을 안 한다에 저는 한 표였는데, 오늘 만약에 저 지금 20번이 저 또 더군다나 저 20번이 또 395 낚싯대예요. 저희 비상님 395예요. 샘플 395 낚싯대 샘플인데, 저기서 만약에 꽂으면은 대박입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생미끼에 한번 기대 한번 걸어 보시죠. 어쨌든 간에 제가 14번, 16번 어렵게 어렵게 해서 실한 지렁이로 해서 두 마리씩 엮어서 그 자리 140m, 각각 둘 다 140m였어요. 140m 위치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려 보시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입질이 들어온 거는 3번, 14번, 16번, 20번 이렇게 4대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3번은 빠가를 잡았고, 14, 16은 미끼만 따먹었고, 그 다음에 20번은 지금 흔들리기만 했고, 그래서 한번 기대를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번 기다려 보시죠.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시죠. 예, 불 끕니다. 입질 없습니다. 자, 포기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 쉬리피싱 실시간 방송 17회 예, 서해안 간척지 지금 낚시하고 있고요. 이제 곧 마무리 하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예. 다행은 지난주는 여러분들이 제가 너무 황어를 너무 많이 끌어내고 좀 재미없는 영상을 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확 나갔어요. 예, 확 나가셨어요. 그래서 오늘도 역시 그 장어가 없는 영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지만, 여기서 지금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예, 또 계속 지금 나가시네요. 예, 맞아요. 예. 방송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 지금 11시 4분, 예, 그리고 또 제가 실시간 방송 4시간 40분 37초 38, 9초 지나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실시간 방송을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예. 더 이상 있어봐야, 예, 입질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조기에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무리가 저도 좀 정리하고 좀 오늘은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늘 응원에 제가 또 다음 주는 추석이니까, 예, 다음 주는 추석에 제가 고향 저수지에서 제가 1박 2일, 아니 2박 3일로, 아마 2박 3일로 할 거예요. 2박 3일로 제가 하는 방송을 제가 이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 또 만나시죠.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지금 새벽에 나와 보니까 완전히 비가 오듯이 지금 이슬이 내렸습니다. 입질한 흔적은 저 낚싯대에서 지금 볼 수 없는 것 같고요. 조금씩 이렇게 올라온 낚싯대들이 있어요. 조리대가. 그 낚싯대부터 제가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11번. 아니, 없어. 어휴. 제가 어제 그 실시간 방송에서도 그 말씀드린 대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 지금 시기에 이 분위기상은, 이 날씨나 분위기상은 금방이라도 나올 것 같죠. 이상하게 제가 매년 해보지만 지금 날씨로서는, 이 날씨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금방이라도 지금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제가 낚싯대들 다 걷어볼라 해도 없을 것 같은 게 뻔하니까 망설여집니다. 벌써 한 대 걷었는데 이렇게 옷이 다 버렸어요. 하나 더 걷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어제 그 낚싯대 주무대 중에 RC보트로 이제 채비를 보내면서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은, 앞에 그 쇼크리더 제가 힘사줄을 합사 4호로 쓰거든요. 합사 4호로 쓰는데 한 대를 쭉 이렇게 RC보트 밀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라인을 펴고 있는데 툭 부러졌어요. 그래서 내가 그 보리봉돌 채비 그 핀돌에 20호가 그 이렇게 빠진 줄 알고 RC보트를 다시 이렇게 불러보니까 <laughs> RC보트 위에 채비는 있고 합사가 나갔어요. 합사 한 채비에서 합사 한 20cm 정도 그 위에가 나갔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는 고향 추석 때문에 고향을 가서 앞에 힘사줄을 다 갈아야 될 것 같아요. 힘사줄이 이렇게 막 쓸리고 막 이렇게 막 낚시하다 보니까 그래서 잘못했으면 그 채비에서 만약에 장어를 걸었으면 아마 나보다 터졌을 겁니다. 그래놓고 뭐 터졌니 어쩌니 제가 또 얘기를 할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빨리 좀 정리를 해서 <laughs> 이거 지금 말리려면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 제가 분명히 어제 말씀드렸지만 입질이 분명히 없을 거다, 장어를 못 잡을 거다라고 제가 어제 분명히 실시간 방송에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했습니다. 그죠? 예, 역시나 입질이 없습니다. 전혀 없고, 지금 어제 그나마 좀 희망이 보였던 20번이 그 중화 그 몸통을 통깨기를 해서 위에 껍데기를 한 두 겹을 이렇게 벗겨내는 그런 방법을 했는데, 20번이 한번 치고 말았던 그런 입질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름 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 타이밍 시즌에 입질은 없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